안녕하세요. 이재관입니다. 자, 페페티비에서 주관하는 이재관의 클로즈업 오월 이일 수요일 어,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는 좀 비도 오고 좀 흐릿한 날씨네요. 그래도 간만에 좀 비가 와서 좀 상쾌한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여전히 블록체인에 관련된 기사 검색을 통해서 여러 가지 소식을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오늘이 블록체인에 관련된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한 지가 스물한 번째네요. 예, 그동안 여러 가지 이제 블록체인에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어, 정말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우리 전반적인 생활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매번 실감을 하는 것 같고요. 꼭 법 쪽에 뿐만 아니라 뭐 경제계, 뭐 또 유통, 생산, 뭐 농산물까지 이러한 블록체인 기술이 어, 광범위하게 활용되고 있다는 걸 조금 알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여전히 블록체인에 관련된 많은 기사들이 올라와 있을 걸로 생각을 하는데요. 먼저 어, 잠시 summary를 해놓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늘 한 일곱 가지 먼저 좀 살펴봤고요. 어, 국회에서도 굉장히 이런 관련된 소식을 어, 가지고 이제 법 제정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뭐 화, 암호화폐 아이씨오를 허용하라 라는 국내 첫 블록체인 기본법이 발의를 추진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올라와 있어서요. 잠시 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가상화폐 거래소 캐슬레스트라는 어, 인플루언스 체인이 상장을 했다는 그런 소식도 올라와 있습니다. 잠시 후에 한번 기사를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로봇 업계에도 블록체인을 이제 주목해서 퓨처 로봇이라는 그런 타이틀로 또 기사가 올라와 있습니다. 아, 이 기사도 한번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네 번째로 전해드릴 소식은 블록체인 기반의 피투피 여행 플랫폼 쿨커즌 국내 진출이라는 머리 기사가 올라와 있습니다. 여행 플랫폼이네요. 이게 또 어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뭐 게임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블록체인 개발자 행사 유나이트 서울 이천십팔이 개막을 한다는 소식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국내 개발 블록체인 보스코인이 비밀 평등 투표 플랫폼을 구현하겠다라는 소식도 올라와 있는데요. 잠시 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팀잇 씨이오 컨텐츠 보상, 블록체인이 광고 대체할 것이다 라는 기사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 오늘 한 일곱 가지 정도를 간추려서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어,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일단 관련 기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부터 한번 볼까요? 네, 같이 보고 음, 보겠습니다. 스팀잇이죠? 자, 스팀잇 씨이오 컨텐츠 보상, 블록체인이 광고를 대체할 것이라는 소식이고요. 자, 블록체인 기반 플랫폼이 오 년에서 십 년 내 급증하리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스팀잇이 한국서 웹사이트 트래픽 이백육 건, 인기가 놀랍다라는 그런 머리 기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팀잇이 자, 블로그나 유튜브에 붙는 광고가 아니라 블록체인을 통해 컨텐츠에 대한 직접 보상을 받는 플랫폼이 곧 주류가 될 것입니다. 라는 소식이고요. 스팀잇이 블록체인 기반 소셜미디어 플랫폼이죠. 자, 스콧 창업자 겸 최고 경영자는 일 서울 삼성동 카페에서 연합뉴스 기자와 만나 스팀잇 같은 블록체인 기반 플랫폼이 오 년에서 십 년 내 크게 늘어날 것이라고 말했다. 자, 디지털 공공장부로 불리는 블록체인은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모든 사용자가 데이터를 분산 저장해 다른 참여자와 공유하는 기술이다. 거래 참여자의 활동을 독려하기 위해 인센티브로 가상화폐가 지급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소개를 했고요. 자, 이천십육 년 사월에 출범한 스팀잇은 게시물을 올린 창작자에게 가상화폐로 보상을 지급하는 플랫폼이다. 이용자가 맛집, 책 등 다양한 정보글을 올리면 다른 이용자의 추천수에 비례해 가상, 어, 자체 가상화폐인 스팀을 지급한다. 성공한 블록체인 기반 사업 모델로 평가받으며 최근 국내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다. 어, 저도 스팀잇에 관심이 있어서 한번 가입 신청을 했던 적이 있는데, 어, 좀 까다롭더라고요. 절차가 좀, 음, 까다로워서 제가 잠깐만 신청했다가 그냥 이후로는 살펴보지는 않았는데, 어찌됐든 스팀잇이 이러한 뭐 소셜, 소셜미디어 상에서 글을 쓰거나 뭐 댓글을 하거나 좋아요 호응을 하면은 거기에 따른 이제 보상을 지급한다는 그런 플랫폼이었는데요. 국내에서도 어, 굉장히 좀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런 소셜미디어 플랫폼들이 많이 좀 생겨나면은, 음, 다양한 뭐 컨텐츠 제작이라던가 거기에 호응되는 사항들도 많이 좀 활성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한데요. 자, 마지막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콧 대표는 한국에서의 인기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것인데 너무 놀라고 기쁜 일이다. 스팀잇은 트래픽 조사 기관 알렉사 조사 기준 전세계 조회수 상위 천 위 수준인데 한국에선 상위 이백이다. 한국은 스팀잇 이용자의 강한 베이스라고 말했다. 그러네요. 자, 한국인은 커뮤니티 관리에 대한 관심이 많고 이해도가 높은 것 같다. 고팍스와 함께 한국 이벤트를 진행해 스팀 블록체인의 생태계를 확장하고 한국 시장을 더 이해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음. 자, 어쨌든 스팀잇이 콘텐츠 보상, 블록체인의 광고가 대체할 것이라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자, 다른 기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개발 블록체인 보스코인 비밀 평등 투표 플랫폼을 구현한다 라는 소식이 올라와 있고요. 자, 국내에서 개발한 블록체인 보스코인이 익명성과 일 인 일 표, 즉 비밀투표 평등권을 보장하는 동형 암호 기반 전자투표 솔루션을 개발했다고 이일 밝혔다. 그러네요. 블록체인 기술로 투표에 관련된 솔루션을 개발했다는 소식이네요. 음, 마지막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혜진 보스코인 대표는 어, 보스코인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를 통해 글로벌 커뮤니티의 소통과 신뢰를 기반으로 한 혁신적인 화폐 및 신용 창출 체계를 구축하고자 한다. 동형 암호는 이번에 테스트한 전자투표 프로토콜뿐만 아니라 보스코인 mainnet의 인프라에 있어 완벽한 프라이버시 보호를 가능하게 하는 데 있어 핵심 기술로서 두루 활용될 계획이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블록체인 기술이 이런 투표 상황에도 지금 솔루션이 개발이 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자, 게임 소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블록체인 개발자 행사 유나이트 서울 이천십팔이 개막을 한다는 소식이고요. 자, 게임 개발, 가상현실, 증강현실, 인공지능, 블록체인 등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는 개발자들의 축제가 시작된다. 유니티 코리아는 국내 최대 규모 개발자 컨퍼런스인 유나이티드 서울 이천십팔을 이일부터 이틀간 삼성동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개최한다. 코엑스에서 개최를 하고 있네요. 자, 이번 행사는 게임 엔진, 브이알, 에이알, 그래픽 아티스트, 비게임 분야 등 총 여덟 개 분야의 세션으로 구성된 육십여 개 강연이 펼쳐질 예정이다. 각 강연에는 해당 분야의 전문가인 유니티 핵심 인사들이 대거 참석한다. 라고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게임 쪽이나 이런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가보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나이티드 서울 이천팔이 개막한다는 소식이었고요. 자, 이 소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체인 기반 피투피 여행 플랫폼 쿨커즌 국내 진출이라는 타이틀이고요. 자, 이스라엘 텔아비브 소재의 블록체인 기반 피투피 여행 플랫폼 쿨커즌이 한국 시장 공략에 나선다. 이스라엘 업체네요. 자, 쿨커즌은 현지인들로 구성된 쿨커즌 커뮤니티를 통해 여행자들에게 현지인만이 알 수 있는 색다른 여행 정보를 제공하는 피투피 여행 플랫폼이다. 이어 블록체인 기술을 더한 현지 주민들은 여행자에게 자신만의 색다른 여행 정보와 부가적인 서비스를 제공해 자사가 발행하는 유틸리티 토큰, 토큰인 커즈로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여행자들은 자신의 여행 후기를 남겨 토큰을 받을 수 있다. 그러네요. 음, 여행하는 사람들에게 여행지에 대한 정보를 주고 후기를 나누면 토큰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성된 이스라엘 쿨커즌이라는 업체가 한국에 진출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쿨커즌은 해외로 나가는 한국 여행자가 이천만 명에 육박했으며 최근 들어서 한국 젊은 층 사이에 나만의 맞춤형 여행의 인기를 얻고 있다. 이에 해외여행에 대한 수요가 많은 한국에서 광고나 홍보성이 짙은 여행 정보가 아닌 현지인이 직접 추천하는 진짜 여행 정보를 제대로 제공하고 싶다며 한국 시장 공략에 대한 의의를 밝혔다. 음, 그러네요.
음, 중간에 쿨카즈는 유틸리티 토큰인 커즈를 활용해 현지인들이 자신이 추천하는 다양한 여행 정보들을 올릴 수 있도록 장려하고 사용자는 여행 후기를 올린 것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게 해 보상 기반의 커뮤니티 생태계를 구축할 것이라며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거래 수수료를 낮추고 해외 송금 비용 및 시간을 단축시켜 사용자에게 차별화된 혜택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네요. 이런 블록체인 기술이 제공이 되면은 뭐 사용자 간의 어떤 수수료라든가 그런 것들, 또 해외 금융권에 관련된 사항들도 굉장히 획기적으로 이제 단, 뭐 줄일 수 있을 것 같고, 또 그에 대해서 뭐 여행자들이 어떤 관련된 정보나 그런 소식들 그런 걸 또 올려서 어, 보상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블록체인 기술로 구현을 하겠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블록체인 기술이 다양하게 활용이 되면 우리 실생활에도 많이 혜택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자, 로봇 업계 블록체인에 주목하라. 퓨처 로봇이라는 타이틀로 올라와 있고요. 자, 최근 블록체인은 금융, 부동산, 제조업, 물류, 유통은 물론 의료기관까지 적용되며 생활 곳곳에 스며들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블록체인이 다양한 로봇 분야에도 접목돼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그러네요. 로봇 분야에 적용되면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을까요? 자, 보겠습니다. 자, 퓨처로봇 송세경 대표는 앞으로 로봇 시장은 꾸준히 성장이 가능한 분야로 일 인 일 로봇 시대도 멀지 않았다. 개인을 위한 서비스 로봇 발전과 함께 안전한 정보 관리는 필수 불가결이며 이에 최근에는 로봇 업계도 블록체인을 주목하고 있다. 라고 소식을 전했네요. 앞으로 일 인 일 로봇 시대가 되면은 어떤 세상이 될지 어, 기대 반, 염려 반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기술적인 상황이 좀 있고요. 자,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다면 개인 신상 노출에 걱정 없이 사람과 로봇이 함께 상생하는 삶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로봇을 통해 앞으로 사람을 위한 서비스 제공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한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이처럼 로봇을 통해 얻은 개인의 정보는 블록체인을 통해 안전하게 기록이 되며 만약 정보를 사용할 시 위변조가 되지 않는 데이터를 필요할 때마다 사용할 수 있다. 사용자 데이터의 오남용을 줄일 수 있는 것은 물론 개인에게 알맞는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앞으로 블록체인은 각광받을 것으로 업체 측은 예상하고 있다. 그렇죠? 블록체인의 가장 큰 장점이 뭐 문서적인 부분에서 위변조가 힘들 것이다. 그런 상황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로봇에게도 적용해서 일 인 일 로봇 시대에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기술연구 국회에서 했던 소식을 한번 볼까요? 블록체인 산업 대토론회 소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체인 산업 대토론회라는 소식으로 올라와 있고요. 이건 간단하네요. 자, 이 일 오후 국회의원회관에서 홍락 의원실, 한국무역협회, 블록체인, 한국블록체인 산업진흥협회 주최로 열린 블록체인 산업진흥을 위한 대토론회에서 더불어민주당 노웅래 의원, 홍락 의원, 정세균 국회의장, 한진현 한국무역협회 부의장, 김형주 한국블록체인 산업진흥협회 이사장이 참석을 했다는 소식이고요. 어, 이 소식 한번 잠깐 볼까요? 축사하는 정세균 국회의장님 사진도 올라와 있고요. 자, 축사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세균 국회의장이 국회의원에서 열린 블록체인 산업진흥회를 위한 대토론에 참석해서 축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정 의장은 축사에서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다양한 분야 가운데 관심과 이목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 것이 블록체인 산업이다 라면서 기록된 정보의 무결성을 지향하는 분산형 장부인 블록체인은 신뢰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혁명적 기술로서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반 기술로 각광받고 있다. 블록체인 기술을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반 기술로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블록체인 산업진흥을 위한 대토론회가 국회에서 열렸다는 소식입니다.
네, 오늘 또 블록체인에 관련된 음, 소식을 이제 네이버 기사 검색을 통해서 알아봤고요. 뭐 이제 조금씩 이제 가시화적으로 어, 드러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중복된 내용들도 좀 많이 올라온 것 같고요. 국회 차원에서도 뭐 대토론이 그런 정책적인 기반을 지금 차츰차츰 준비를 해가고 있고, 생활 전반에 대한 어떤 서비스적인 부분, 뭐 금융뿐만 아니라 의류, 유통, 제조, 뭐 여행까지도 광범위하게 이제 블록체인 기반을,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여러 가지 다양한 서비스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간단하게 블록체인에 대한 기술 사항을 좀 알아봤고요. 어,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페페티비에서 주관을 하고 있고요. 어, 이재관의 클로즈업이란 타이틀로 매주 월수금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이고요. 좀 비도 오고 하는데 한 주 중간인 만큼 좀 더 활기찬 생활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 주 금요일 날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